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홍석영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정말 정말 왜 표정 구겨요? <laughs> 정말 저렴한 단독주택입니다. 여기 분양가 어떻게 되죠?
4억 1천.
4억 1천만 원.
네.
요즘 어디 가서 4억 1천만 원짜리 단독주택을 찾을 거예요. 여기는 이제 실입주금한 1억 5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대지 면적이
40평인데 이건 지분형입니다.
네, 단독형으로 쓰지만 지분으로 나눠드리는 게 대지 지분이 40평, 실내 연면적은 한 38평 정도 쓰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단독 필지가 아니고
지하 주차장은 공용 주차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치가 사실은 뭐 학군이나 생활 인프라나 이런 거 상관없으신 분들이 오셔야 되는 게 맞고요. 자차 이용은 필수인 지역입니다. 죽전역이 약 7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차만 있으시다 그러면 도로는 이용하기 편한 곳이라는 점, 무엇보다 저 있는데 걸어갈 수 있어요?
광역버스도 있어요. 학교도 있고. 조금만 걸어가요.
좀 많이 걸어가야 돼요.
<laughs> 15분 안팎으로
그래서 걸으려면은 한 20분 정도.
가능해요.
팀장님, 내 재볼까?
네, 걸어봤어요. 15분이면 돼요. 안 멀어요.
그러면 다시 찍어야겠다.
근데 차는 있어야 돼.
아이, 네.
<laughs> 다시.
내 집 마련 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집, 아이씨.
아, 진짜. 아, 진짜. 단독형 타운하우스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이요, 공용으로 지하에 다 넣다 보니까 단지 내에는 차가 없어요. 동네 자체는 지금 거의 전원 이런 마을로 형성되고 있는 동네잖아요.
네.
여기 인프라는 어떻게 될까요, 팀장님?
우선 주변에 초등학교가 한 1km 정도 되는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광역버스도 가다 보면 한 800m 정도 되는 거리에 강남으로 다니는 광역버스가 있어요.
네. 인프라를 이용하려고 하면은 뭐 걸어서도 이용이 가능은 합니다만 걸어가기보다는 그래도 픽 드랍 해주시는 게 좋은 위치입니다.
학원 차량이 있으니까.
학원 차량도 다닙니다. 요즘에 찾아보기 힘든 4억 1천만 원의 층간소음으로부터 스트레스를 좀 해방받으시고 요집 조금 눈여겨보시면서 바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가보시죠. 지하 주차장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 단지 앞쪽에는 도로변을 따라서 좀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공간들도 좀 있고, 그리고 지하가 이렇게 크게 파져 있는 타운하우스가 사실 거의 없죠? 네, 여기 조명 아직 이제 공사가 마무리 전이어서 조명이 아직 덜 들어왔는데 조명 설치되고 나면 좀 환할 거고, 지금 공간 자체는 세대당 1.5대 정도 되실 수 있어요. 뭐 하나 정도는 지하에 되고 한 대 정도는 뭐 바깥에 도로변에 대도 되는데요. 여기 안에 공간 자체는 뭐 그렇게 좁지가 않아서 주차하시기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하 공간에 공용으로 주차를 하신 다음에 올라가는 계단이 따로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자, 주차장 내부에서 단지 위로 연결되는 계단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 안 맞게끔 위에 지붕이 씌워진다죠?
네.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고, 단지 내에 이렇게 인도가 예쁘게 마련되어 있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펜스를 다 해드릴 예정이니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네, 요 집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당이 저 앞쪽으로 있어요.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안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여기가 현관이에요. 그래서 신발장이 물론 크진 않습니다. 실내 면적 자체가 아주 큰 편은 아니어서 신발장 3칸, 우산 같은 거 여기 옆에 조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중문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무늬 이런 거는 뭐 시트지 붙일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네. 들어오시면 게스트 화장실 있고요. 약간의 복도 공간을 지나서 거실 주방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 복도 공간에는 뭐 조금 뭐 콘솔 하나 넣거나 뭐 액자 같은 거 달아놓으면 좀 화사해지겠죠? 들어와 볼게요. 여기가 거실 주방이 네, 이렇게 대면형으로 놓여져 있는 공간입니다. 1층 바닥 면적이 몇 평이죠? 네, 15.7평인데요. 여기가 이 15.7평 치고는 그래도 거실 주방이 1층에 방이 없다 보니까 그래도 꽤 쓸만한큼에 넓게 나오지 않았나요?
네, 구조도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여기 전체 벽면이 wainscoting으로 도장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 먼저 A 블럭 같은 경우에는 좀 톤이 좀 다크했었는데 톤이 좀 밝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TV 여기 놓으셔도 되고 여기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 집이 좋은 거는 거실 앞쪽으로 마당이 펼쳐져 있는데 LG 지인 제품으로 네, 이중창 쓰여져 있고요. 세 쪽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데크 테라스로 이어지는 우리 집만의 마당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특히나 먼저 오셔서 요 세대, 그러니까 다른 세대들도 남아있는데 요 세대를 좀 선점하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 세대 앞으로는 조금 건물이 높게 없어요. 누가 이렇게 들여다보는 공간은 아닙니다. 마당도 제법 넓어서 우리 집 마당이 요 정도 되는데 저 알차게 뭐 이것저것 많이 하거든요. 대추나무도 심었고 배롱나무도 심었고 단풍나무도 있고요. 사계를 다 느끼는 저만의 마당이 되었거든요.
거든요.
대추가 폭풍, 태풍에 다 떨어져서 남아있지 않더라고요. 이 집 안에는 <laughs> 가로등도 있어요. 아, 이거 다 메리트야.
아, 그러네요.
그쵸?
네.
네, 그리고 데크를 조금 더 확장해서 쓴다 그러면 오히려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조경은 기본 조경. 좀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 옆집 개가 잠깐 나왔네요. 네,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 요 펜스가 조금 더 높게 있으면 옆집과 좀 프라이빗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옆집과 협의하에 높여서 조금 시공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전기 배선 나와 있고요. 아, 여기 요거 숨어 있다? 여기로 와보세요. 여기에 창고 놓고 창고로 쓸 수 있게 약간 포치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미 지금 안에 창고도 있어요.
오, 이런 것도 있었네요.
물론 크지는 않아요.
굳이 야외 창고 안 넣어도 이 창고 다 쓰시면 되고 여기 조명 다 들어와요.
네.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아까 설명 못 해드렸는데 바닥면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깔려 있고요. 주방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 에어컨 보면은 4way 에어컨이 들어와 있어요. 무풍인 것 같습니다. 삼성 제품이고요.
무풍은 아닐 거예요. 아, 그래요?
무풍 아니야?
아무튼 그거 중요한 건 아니니까.
뭐 어쨌든 네, 좋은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사실은 주방이 아주 큰 편은 아니에요. 여기가 식탁 자리니까 4인용 요만큼 놓으시면 여기에 냉장고 2대 이렇게 꽉 차게 들어올 거고요.
네.
위에 수납장 있고요. 그리고 약간 기역자 형태로 싱크가 있어서 이 정도면은 2인 식구, 3인 식구 사는데 살림하는 데는 문제 없어요.
그럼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이 있고요. 나름 여기는 창이 기역자로 해서 저기도 창이 좀 트여져 있거든요. 좀 가까이서 잡아주시겠어요? 이쪽 창문이 꽤 많아서 주방에서 살림할 때 답답함이 없다는 점. 예쁜 다육이나 화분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면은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올리실 수 있고 바닥 저기 배관이 약간 지금 공사가 마무리가 덜 됐는데 깔끔하게 네, 하나 뭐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세요. 아까 못 보여드렸던 1층의 게스트 화장실에는 딱 진짜 용변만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수도는 뭐야? 걸레 빨라는 거야? <laughs> 아무튼 네. <laughs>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계단 폭이 솔직히 넓은 편은 아니에요. 집 면적이 작다 보니까 그래도 위험하진 않은 게 펜스가 아니라 다 벽면입니다. 불은 센서로 들어와요. 올라와 보실게요. 자, 2층입니다. 2층에 올라오면 먼저 공용 욕실이 하나 있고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공용 욕실 보시면 샤워 가능하게끔 부스는 만들어줬는데 변기 앞에 있어가지고 샤워하면서 변기 청소 자동으로 되는지 이게 잠깐 갑자기 특이하네.
그러네.
샤워를 하면서 샤워를 하고 바로 변기 청소를 해야 돼. 매일매일 할 수 있어, 변기 청소를. 근데 저라면 그냥 이거 없애버릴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는 좀 내 생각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이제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먼저 좀 큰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이 지금 안방 마스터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침대, 그리고 약간의 드레스룸 공간을 사용하시고 안쪽에 파우더룸 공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네모 반듯한 공간은 아니지만 뭐 침대 놓고 뭐 드레스룸 짜고 공간을 좀 나누어서 활용하기 좋고요. 오, 잠깐만.
전면에 보면은 창이 진짜 커요. 여기 향이 어떻게 될까요? 네, 동남향이에요. 동남향. 조금 대단히 큰 전원주택이 하나 있고 산이 있어서 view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이 집 같은 경우는 건물이 안 막혔어요.
네.
그리고 이 안쪽에 들어오면 이 공간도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화장대 이렇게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맞춤형으로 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부부가 사용하는 공간, 샤워 공간 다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욕실 좀 넓네요. 샤워 부스 안에 변기가 없네. 안방 욕실이 오히려 크게 나왔네요. 넉넉하고 환기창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맞은편에 있는 이제 중간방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옆에 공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는 뭐 가족 액자 같은 경우는 여기에 걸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방은 자녀방으로 쓰시거나 신혼부부라고 하면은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게끔 안쪽에 장이 다 짜여져 있어요. 이거 되게 괜찮지 않아요? 집들이 좀 작은 편이고 방들이 크지 않다 보니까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쓸 수도 있는 거니까 아마 공간을 이렇게 좀 분리해 주신 것 같고, 자녀방 쓰셔도 좋은 게 공간이 크잖아요. 뭐 성인 자녀, 뭐 아드님이나 따님 있다 그래도 요 방 혼자 쓰셔도 돼요. 옷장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 안에 화장대까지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침대 하나 놓으면은 딱 맞아요. 요 정도 여유 공간 좀 있으니까 예쁜 조명 같은 거 놔도 되고, 여기는 창이 이렇게 옆으로 길게 나 있거든요. 왜냐하면 앞에 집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시야를 좀 차단하기 위해서 창 크기를 좀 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3층으로 올라오면 지금 다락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있고, 그리고 약간의 테라스 공간이 또 따로 있는데, 여기는 제 생각에는 그냥 뭐 창고 공간으로 써야 될까요?
위에 좀 막아가지고서 창고로 쓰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공간이 뭐 활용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창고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방이 지금 두 개잖아요, 실제적으로는. 그래서 위에 다락방에 문을 달아드렸어요. 온전히 방으로 쓸 수 있게끔. 그리고 층고도 생각보다 제법 높죠.
웬만한 성인들 다.
이제 이 부분부터는 못 들어가는 공간인데, 여기에다 그냥 바닥에 매트리스 놓고 쓰신다 그러면 여기다 침대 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 뭐 책상 같은 거 놓으시고, TV도 이쪽에 설치하실 수 있게 케이블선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잘하면 저기에 매트리스형 침대, 저상형 침대를 놓고 여기에 TV를 놔서 독립적인 공간을 혼자 해서 TV도 보고, 네, 공부도 하고 그런 공간. 하나의 독립된 방으로 쓰기에 공간 자체는 용이합니다. 그래서 수납장 같은 경우도 여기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좀 넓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역시 창호는 LG 지인 제품으로.
나오면 3층 테라스 공간이 작지는 않죠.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크지도 않고.
이 정도면 솔직히 말하면 큰 편이죠.
네. 한쪽은 창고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여기 인조잔디라도 좀 깔아가지고 오히려 1층 마당이 좀 옆집과 보여서 싫다 그러면 1층에는 그냥 꽃하고 뭐 나무만 해놓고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좀 프라이빗하고 옆집과 서로 잘 안 보이게끔 벽이 이만큼 높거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앞에도 좀 트여 있어요.
채광도 좋고요.
네. 오늘 분양가 4억 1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는 단독형 타운하우스 보여드렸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분양 가능한 세대가
많이, 그러니까 1차 부분 다 끝, 다시 다 입주를 하셨고, 2차 분양분이거든요.
네, 지금 한 15세대 정도가 입주를 하셨어요. 여기 총 단지는 한 40여 세대 들어오나요?
36세대.
네, 36세대 들어오는데 한 15세대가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조금 분양 가능한 세대가 지금 한 8세대 정도?
네.
조금 view가 트여 있거나 혹은 내가 원하는 좀 자리에 있는 것들을 고르셨으면 좋겠고요. 이 가격대에 단독형 타운하우스가 없어요. 입주금 적으신 분들.
입주금, 네, 그렇죠. 조건들이 아주 좋습니다.
물론 1억 5천 정도 실입주금 있다 그러면 제일 좋은데요. 혹시 돈이 모자르신다 그러면 추가 대출이 좀 많이 가능한 집이니까 참고하셔서 저금리로, 네, <laughs> 저금리로 네, 이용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저금리. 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